장기간 이어진 내전, 이를 창 하나로 종식시킨 주인공이 있었어요. 이름하여 조슈아 샌더스입니다. 그런데 토사구팽이라고 하죠. 쓸모없어진 사냥개는 삶아진다는 뜻인데 우리 주인공이 바로 황제한테 배신당하고 협공을 당해 허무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죠. 그런데 정신을 차려보니 어린 시절로 회귀되었네요. 주인공의 어린 시절은 두 가지 이유로 불우했습니다. 첫째는 공작가의 첩의 자식으로 태어났다는 겁니다. 때문에 온갖 멸시와 구타를 다 받고 자랐지요. 심지어 조금이라도 덜 쳐맞으려고 벙어리인 척까지 한 건 덤입니다. 둘째는 공작 부인의 빡견제입니다. 자기 자식이 공작가를 계승해야 되는데 경쟁자가 생겼으니 견제가 들어오겠죠? 주인공의 목숨을 시시때때로 노려옵니다. 회귀한 주인공은 더 이상 약하지 않죠. 나이만 어릴 뿐 대륙 최강의 영웅이었던 과거가 있습니다. 과거의 힘을 회복하고 황제에게 복수하기 위해 다음에 두 가지 작업에 착수합니다. 첫째, 공작가 내부의 해이해진 기강을 바로잡습니다. 자기와 어머니를 무시하던 부하들에게 압도적 무력을 발휘, 거기다 폭풍 카리스마까지 더해 완벽하게 제압합니다. 둘째, 회귀 전 사용하던 창 루기아를 찾아서 맹렬히 훈련에 돌입합니다. 총 8단계까지 있는 마창술, 5단계만 찍더라도 대륙을 집어삼킬 수 있는 무력인데요. 정점을 찍기 위해 폭풍 수련을 시작하죠. 주인공을 시기 질투하고 견제하기 위한 갖은 이벤트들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이를 가볍게 극복하고 어느새 수준급의 실력을 얻게 되는데요. 9살이란 나이로 벌써 대륙 전역에 이름을 날리기 시작한 주인공, 과연 복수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포인트 딱 세 가지만 짚어봅니다. 첫째, 먼치킨 웹툰 기본에 충실한 작품입니다. 저 같은 먼치킨 덕후들이면 한 번씩은 다 봤었던 클리셰를 모아놓은 작품이에요. 과거의 기억을 이용해서 아티팩트를 획득하고 빠른 성장으로 세계관 최강자에 점점 가까워지는 등 말이죠. 새로울 것은 별로 없지만 그만큼 먼치킨 웹툰 기본에 참 충실한 작품 되겠습니다. 둘째, 적당히 빠른 속도감. 시간 질질 끄는 것 없이 빠르게 빠르게 진행됩니다. 에피소드 하나하나가 많은 분량을 잡아먹지 않습니다. 셋째, 마창사의 매력. 괜히 창을 쓰는 주인공들 보면 멋있어 보이는 게 있어요. 신마경청기나 용사가 돌아왔다 같은 작품들처럼 말이죠. 이 부분에서 가산점 주겠습니다. 독자들 평가 딱 세 가지로 정리합니다. 첫째, 뻔한 내용이지만 꽤 볼만한 작품. 대체로 볼만하다는 의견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둘째, 명작급은 아니고 킬링타임용으로는 값어치 않은 작품. 셋째, 새로울 것 없는 클리셰 모음. 확 끌어당기는 것도 적고 새로울 것도 거의 없음. 스토리의 깊이가 조금 부족하지만 그래서 머리 비우고 쉽게 볼 수 있는 작품 정도 되겠습니다. 총평입니다. 별 6개 만점, 스토리 4점, 그림체 4점, 재미도 4점, 치킨력 5점. 그래서 제 점수는요, 87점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